시민사회 등이 한 테이블에서 십 년 단위의 지속가능한 국가적 반부패 전략을 그 초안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투명사회협약 시즌 투 이런 형태로 그 가-, 어떤 사회적인 합의로 만들어 나가고 그것을 추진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로는 그 소위 줄기와 그 열매 여기에 집착하다가 뿌리를 놓치는 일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 열매라고 한다면은 이제 음, 부패를 극복하는 것이 되겠고, 어, 줄기라고 하면은 그것을 추진해 나가기 위한 어떤 각종, 아, 시스템, 뭐 기구라든지 institution이라든지 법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뿌리를 놓치면은 소위, 아, 바탕, 토대를 놓치면은 안 된다고 보여져서 이 내용들은 아, 역시 그, 아, 학교 교육, 또 사회 교육을, 또 기업 교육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부패, 아, 교육이, 아, 그 강화돼야 되고, 이런 것들을 위한 시민사회에서는, 아, 그 협력체계 구축을 요구를 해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부패 유형의 진화에 따라서, 어, 더, 어, 선제적인, 어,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앞에 말씀드렸던 전관예우라든지 회전문 인사 등의 지능적 부패, 또, 어, 정책 포획 등 부패 유형이 각 이제 각 그 여러 형태로 진화되고 있는데, 반부패 전략은 그저, 어, 하위직, 중하위직 공무원들 뇌물받지 않고 뭐 어떤 향응 접대받지 않고 이런 것들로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큰 그림에서, 어, 그 부패는, 어, 합법적으로, 준합법적으로 진행이 되고, 어, 낮은 수준의 부패, 어, 소위 그, 어, 어, 작은, 어, 물고기를 집착하는 이런 형태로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어, 대규모 정책 포획의 예방, 예를 들어서, 어, 그 M, 그, 어, 정부가 이제, 어, 그 민자 사업이라고 해서 하는 것들이 대부분 저는 이, 에, 어, 정책 포획 형태라고 보여지는데, 이러한 것들의 과거 어떻게 됐나, 그래서 민자 사업, 뭐 경전철, 무슨, 어, 민자 고속도로 이런 것들을 만들고 또 뭐 그, 그 구호선도 비슷한, 어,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데에 어떤, 어, 혜택이 주어졌고 그러한 것들이 합법적인 과정을 통해서 세탁이 되고, 어, 국민들의 세금을 또는 국민들의 호주머니를 합법적으로 털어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리뷰, 그리고 그것의 어떤, 아, 제자리를 찾도록 만드는 노력도 함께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번째로는 시민 참여 확대인데요. 어, 역시 그 시민사회에서 어, 문제 제기를 하고 대안 제시를 하고 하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뭐 시민사회라는 건 뭐 개인을 포함해서, 그래서 어, 우리 사회의 각종 어, 부패 문제들, 또 앞에 말씀드렸던 어, 부패와 어, 그 부패에 준하는 준부패의 문제들에 대해서 국민 누구나 쉽게 제기를 하고, 그러한 것들이 어, 며칠 지나고 또 몇 달 지나면은 어, 픽스가 돼서 아, 이렇게 그 내가 제기한 것들이 고쳐졌구나 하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아, 모든 어, 대다수 선량한 국민들이 부패 통제의 주체로 나설 수 있도록 아, 만들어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제 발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그 앞에 사회자께서 저보고 이제 질, 질의응답을 좀 받으십시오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하셨는데요. 아, 질문 혹시 코멘트 뭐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계십니다.
네.
자, 선생님 너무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그 두 가지 질문인데요. 그 아까 기업의 인센티브에 대해서 어, 이제 필요하다. 당근과 채찍. 인센티브가 어떤 구체적인 거를 뭐 몇 년 동안 아주 최고의 전문가셨으니까 국가 정책도 그렇고 그래서 어, 어떤 게 있을지 뭐 예를 한번 예, 좀 얘기해 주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그 공수처 관련해서 그 아마 글로벌 환경에서 그 high level reporting mechanism이 되게 좀 어, 지금 뭐 비즈니스 이십도 지이십에 얘기를 하려고 제안하고 있고 또 티아이에서도 그렇고 오이시디에서도 그렇고 많이 예, 주장하는 바인데 혹시 공수처와 그 high level reporting mechanism에 대해서 어떤 에, 동일한 점이 있고 다른 점이 있는지 좀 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거는 제가 잠깐 좀만 더 설명을 해주시면 두 번째 질문.
예, 저 high level reporting mechanism의 그 어, 예전에 오이시디 그 working group chair였던 그 마크 피스 교수가 어, 바젤 이제 연구소에서 어, 도 그렇고 어, 이 국가에서 이제 그렇게 어, 좀 high level의 부패 있는 경우에 그러니까 해외 뭐 전문가들 어, 영, 어, 그 그러니까 해외의 전문가들 옴부즈만을 지정을 해서 어, 그다음에 그 어, 시스템을 어, 완전히 high level을 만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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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를 하게 되면 음, 국내와 이제 해외가 같이 그 investigation 쪽을 하는 그런 건데 뭐 어, 콜롬비아 경우도 대통령이 나서서 이제 국가에서 그런 거를 하자 그랬다는 게 있어서 사실 저는 음, 뭐 해외 컨퍼런스를 가거나 이제 관계자 얘기를 들어보면 그것이 조금 어, 우리나라 그 고- 공수처와 좀 비슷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조금 어떤 현실화 된다면 어, 해외에서 되게 뭐 조력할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물론 좀 상황은 다르겠지만 어, <laughs> 어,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향후에 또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어, 기업 인센티브는 뭐 기업들이 앞으로 제시를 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예를 들자면은 뭐 가장 일반적인 것이 이제 세제 혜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그거는 사실은 좀, 좀 초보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 어, 앞에 어, 유엔 글로벌 컴팩이라든지 이런 데의 어떤 어, 리포트, 또 그 지알아이라든지 이런 데의 리포트, 또 그 아이에스오 인증 이런 것들이 공정거래위원회의 기능과 병행해 나가는 방향으로 앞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소위 채찍을 사용해서 다 어떤 재단하고 그 어, 틀에 딱 맞추려고 하는 노력보다는 그것의 어떤 그 밑에 바닥을 이렇게 그 어, 여기 꼴찌하는 그룹들을 잘라내는, 또 그것을 통제하고 그 채찍을, 채, 채찍질을 하는 그런 것만 해서는 안 되고 적극적으로 음, 앞서 나가려고 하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뭐 그 세제 혜택 이외에도 여러 가지 형태로 뭐 그, 어, 그 인센티브들을 줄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결국은 그것이 어, 공정거래위원회의 어떤 그 통제 대상으로부터 어, 그 자유롭게, 뭐 이거 인센티브를 따로 주지 않더라도 사실은 이제 자유롭게 거기에서 벗어나고 결국 그, 어, 기업들이 어, 존중받고 또 그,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주, 주식시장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평가되고 이러한 것들로 나, 나가는 것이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떤 제도화되어 있는 인센티브 말고도 사실은 주주들, 소비자들이 평가하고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 그 윤리경영에 대한 어, 기업들의 소위 인센티브가 제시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 이제 아, 이른바 그 펩, 아, Politically Exposed Person 이런 사람들의 어떤 아, 부패 자산의 그 어, 해외 아, 그 도피라든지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앞에 말씀하셨듯이 이제 바젤 Institute 그 어, 피츠 교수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지장, 어, 제, 제기하는 바와 같은 어떤 국제적인 협력이 꼭 필요하고 또 어, 그러한 국제 공조라는 것은 유엔 반부패 협약에 이미 어, 그 약속이 되어 있고 우리도 비준한 나라로서 그러한 책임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어, 지금 이제 그 부분들 전에 이제 공수처라는 어, 통로를 통해서 어, 그동안에는 힘 있는 부서 또 힘 있는 그 어, 정치인들 또 어떤 어, 권력층, 어, 기업 이런 쪽에 대해서 타치하지 못했다라는 것이 있었다면 그것을 극복하는 단계가 필요하고 그러한 어떤 기대를 일정하게는 지난 그 어, 연말부터의 어떤 특검 활동이 아, 그 국민들에게 어떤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서로 연결되는 것은 아, 필수적이라고 보여지고 아, 과거에 아, 만약에 우리 사회에서도 해외에 여러 가지 이제 도피라든지 또는 자산을 그 숨겨둔다든지 이런 것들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들은 아, 국제 공조를 통해서 또 아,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민병국 변호사입니다. 이제 저희는 이 부패에 관해서 실무에 오래 종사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깊이 깊이 생각하다 결론이 안 나서 이제 논문을, 요즘 논문을 많이 읽었는데 어리석은 질문을 여러분에게 하는 겁니다. 뭐냐면 그, 그 석학들이 많은 논문을 저걸 많이 써주시고 이랬는데 세계의 모든 학자 중에 한 서너 사람이 이 지구상에서 부패 때문에 모든 나라가 망하고 어렵게 사는데 세계 나라 하나가 부패 때문에 잘된 나라가 있다고 나와요. 그게 한국입니다. 그래서 너무 놀라서 왜 그럴까? 그 여러 번 생각해 보는데 그 이제 그 돈은 없고 자본사회로 나가기는 해야 되겠고 일은 시켜야겠으니까 공무원들을 일을 시키기 위해서 뇌물을 줘서 시켰던 그 버릇에서 나온 것인가? 어? 아니면 외자를 도입할 때 조금씩 정부에서 뗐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으로 다 개인들이 쓰지 않고 정치에도 썼다. 이런 것이었는가? 뭐 때문에 세계 모든 나라 중에서 한 나라가 잘된 나라인데 부패로 잘 됐다면 한국이다. 왜 그렇습니까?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우리 문영, 문영구 교수님께서 <laughs> 제기하실 수도 있는 아, 질문이고, 뭐 어리석은 질문 아니고 중요한 질문이죠. 아, 우선 그 부패라는 것이 특히 이제 후진 사회에서 윤활유와 같은 기능을 아, 담당을 한다라는 어, 논리가 있습니다. 뭐 그러한 측면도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러나